몇 달 동안 포스팅을 꾸준히 했는데 방문자가 백 명도 넘지 않는다. 내가 열심히 쓴 포스팅 조회수가 늘어나지 않는다면 뭐가 문제일까요? 여러분들이 블로그를 운영할 때 한 가지 알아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블로그는 네이버가 좋아하는 방향으로 글을 쓰지 않으면 절대 성장할 수 없다는 거예요. 블로그를 시작하는 구십 퍼센트 이상의 사람들이 꾸준히 하지 못하고 삼 개월 안에 포기를 하는데요. 하지만 네이버가 여러분들의 블로그를 노출시키지 않는 이유는 의외로 간단해요. 바로 이 다섯 가지를 놓쳤기 때문인데요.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첫 번째, 네이버에서 운영하는 공식 블로그를 보지 않는다. 블로그를 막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라는 카더라 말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사실 교과서라고 해야 되나? 그런 정답지가 있어요. 그건 바로 네이버에서 운영하고 있는 공식 블로그들인데요. 저는 이렇게 폴더를 따로 만들어가지고 어, 네이버 공식 사이트를 즐겨찾기로 저장을 해놨거든요. 여기 보시면 뭐 인플루언서 공식 블로그도 있고, 어, 서치앤테크 블로그, 그리고 어, 요즘 핫한 이 네이버 피드 공식 블로그도 있습니다. 요즘 홈피드가 핫하니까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네이버에서 홈 화면이 생겨나면서, 어, 여기에 노출되면은 하루에 수십만 원씩 애드포스트를 가지고 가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어떻게 홈판 유입을 많이 끌어올 수 있는지가 궁금하잖아요. 그건, 어, 여기에서 힌트를 얻을 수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피드메이커 담당자 제 픽은요 라는 글이 있어요. 요게 이십오 년도 삼월에 올라온 글인데 요거를 쭉 읽어보면은 이제 네이버가 어떤 글을 이제 홈 화면에 띄워주는지가 힌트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쭉 이제 한번 읽어보시면 되는데요. 총 여섯 가지로 정리를 해볼 수 있겠더라고요. 먼저 이 제목은 간결하게 가독성이 좋게, 어, 적어야 된다는 말이 있었고, 그리고 또 호기심을 자극하는 키워드를 넣어줘야 된다고 했어요. 뭐 내돈내산, 요즘 뜨는 모음집, 뭐 탑쓰리 요런 단어들 있죠. 그리고 이 시각적으로 매력 있는 썸네일 이미지도 중요하다고 여기 적혀 있어요. 그리고 텍스트를 썸네일에 넣는 것도 괜찮다고 적혀 있었고요. 그리고 또 시의성 높은 키워드 쓰기. 어, 예를 들면은 그 분야에서 지금 트렌드 같은 거 있거든요. 이 경제에서 지금 이제 오월에 보면은 뭐 종합소득세나 뭐 청년 내일 저축계좌 같은 어, 그런 키워드들이 있어요. 그런 거를 쓰면서 좀 글을 써보자 라는 게 여기 내용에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포스팅과 관련된 내용들이 있었는데 목차 만들기, 구분선 적절히 활용하기, 그리고 이미지를 적절히 배치하기, 요렇게 포스팅 내용을 좀 구성해가지고, 어, 사람들이 딱 들어왔을 때 보기가 좋게, 가독성이 좋게 만들어 보는 거죠. 그리고 또, 어, 본인의 개성이 들어간 글을 쓰라고, 어, 여기 네이버 피드 공식 블로그에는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요런 내용들이 좀 적혀 있었는데 네이버가 좋아하는 게 요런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가이드라인을 바탕으로 이제 글을 써야 하는데요. 이 외에도, 어, 여러 공식 블로그들에서 네이버가 원하는 블로그 운영 방향에 대한 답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블로그를 잘 하시는 분들은 요걸 꼭 봐요.
근데 난 시간이 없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은 제 유튜브를 구독하시고 보시면 돼요. 제가 올리는 영상에 이런 부분들을 다 반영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 포스팅 제목 짓는 걸 쉽게 생각한다. 우리가 블로그에 포스팅을 하나 하는 게 진짜 어렵잖아요. 근데 본문 내용은 진짜 열심히 쓰는데 이 포스팅 제목을 어떻게 쓸지 좀 고민을 덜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블로그에서 포스팅 제목은 거의 전부거든요. 왜냐면 사람들이 제목을 보고 블로그에 들어와요. 그 방법이 검색 유입이랑 홈판 유입 두 가지가 있는데 둘 다 제목이 중요해요. 특히 블로그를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은 검색 유입을 좀 노리고 제목을 쓰는 연습을 해보시는 게 좋은데요. 방문자가 조금씩 느는 걸 보면서 재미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단계는 이제 홈판 유입을 노려보는 글도 조금씩 써보는 거죠. 왜냐하면 네이버가 이 검색 기반으로 시작한 플랫폼이잖아요. 그래서 검색 알고리즘은 계속 가져갈 거고, 그리고 사람들이 검색을 안 할 수가 없어요. 필요한 정보를 찾기 위해서 궁금한 내용이 있으면 당연히 찾아보거든요. 그렇게 사람들이 들어왔을 때 또 찐 이웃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연습을 좀 해보고 블로그가 커나가는 걸 봐야 되거든요. 제가 블로그 일 대일 코칭을 하고 있는데 어떤 분의 사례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어, 요거는 저랑 한 카톡 내용인데 이분이 이 블로그 지수가 낮기도 했고 음, 저한테 코칭을 받기 전까지 글이 다 미노출이었어요. 근데 그 이유가 당연히 있었겠죠. 그러다 보니까 조회수가 늘지 않고 있었는데요. 엠지손해보험 파산이라는 키워드를 찾으셔가지고 저한테 주신 거예요. 이걸로 글을 쓰고 싶다고. 근데 제가 여기에 매각이라는 단어를 넣어서 포스팅을 해보라고 했어요. 왜냐면 우리가 블로그 노출을 목표로 하는데 그 키워드로는 지금 이분 지수로는 노출이 확실히 안 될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매각이라는 단어를 넣고 인기를 두 번째 노출을 켜봤습니다. 이렇게 키워드를 잡고 포스팅 제목을 어떻게 정하느냐에 따라 블로그 유입량이 확실히 달라지거든요. 이 제목을 쓸 때는 좀 더 시간을 많이 투입을 해주세요. 처음엔 당연히 어려워요. 저도 연습을 많이 했어요. 저는 한 오 년을 넘게 계속 글을 쓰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음, 포기를 하지 마시고 연습을 하다 보면 느는 거니까 같이 저랑 어, 연습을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세 번째, 블로그 주제가 명확하지 않다. 제 동생이 블로그를 하고 있는데 좀 아쉬운 게 체험단 글만 계속 쓰고 있어요. 음식점, 카페 요런 거 위주로 쓰고 있고, 또 요즘엔 임신을 해가지고 출산 선물로 뭐 상품 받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리뷰 쓰고 있거든요. 어, 사실 체험단이 많이 선정되면 좋죠. 생활비도 줄일 수 있고 또 뭐 식비도 절약할 수 있으니까. 근데 이 체험단만으로는 블로그를 키우는데 한계가 있어요. 좀 수익화도 애매하고 인플루언서도 될 수 없거든요.
블로그로 돈을 벌려면 가장 기본이 되는 게 어, 애드포스트잖아요. 근데 요 수입을 높이려면은 방문자가 높아져야 같이 따라서 올라가는데 어, 체험단만으로는 그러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블로그 주제를 좀 하나로 잡고 키우시는 게 좋아요. 뭐 아이티, 육아, 경제, 뭐 패션, 리빙 이런 쪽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를 잡고 키워보시고 만약에 체험단을 하고 싶다면 카테고리를 하나 만들어서 어, 가끔씩 글을 써주시고 이제 메인 주제로 글을 꾸준히 발행을 나가시는 전략이 필요해요. 그리고 네 번째, 글을 쓰고 분석을 하지 않는다. 이 포스팅을 하고 나서 어, 내가 썼던 글을 어, 쳐다보지 않는 분들이 계세요. 제가 예전에 그랬거든요. 근데 우리가 글을 쓰고 다음날 꼭 해야 할 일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내 포스팅의 통계를 봐야 돼요. 내 글에 어떤 키워드로 사람들이 들어오는지, 또 만약에 홈판 유입이 되었으면 이 글이 왜 홈판에 떴는지 그거를 분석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어, 내 블로그에 한번 들어가 보면 여기 통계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통계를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여기 통계를 보면 다양한 데이터들이 나오거든요. 특히 여기 보면은 평균 사용 시간이 있어요. 요, 요 시간이 높으면 높을수록 내 블로그 글을 보는 사람들이 얼마나 내 이야기를 열심히 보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보통 삼 분대 이상을 만들어 주시는 게 좋거든요. 요 평균 시간이 높게 나오면 나올수록 네이버는 내 블로그를 좋게 평가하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저는 한 오 분 정도 나오는데 이게 어떨 때 좀 평균 사용 시간이 높아지나 봤더니 이 나의 경험이나 좀 진솔한 얘기 같은 게 들어있으면 사람들이 더 그거를 꼼꼼히 보더라고요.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글에 개성이 없다. 이 남들과 똑같은 정보성 글만 내 블로그에 가득하면은 조회수는 나오겠지만 어, 찐팬은 생기지가 않아요. 우리가 이 블로그를 운영하면서 찐팬을 만들었을 때 이 블로그가 비로소 성장을 하거든요. 제 블로그 이웃이 어느덧 만 팔천 명을 넘었어요. 제 얘기를 잠시 드리면 제가 예전에 인플루언서에 선정이 되고 막 방문자를 엄청 올리고 싶고 또 애드포스트를 엄청 올리고 싶어서 정보성 글만 열심히 썼던 때가 있었어요. 근데 그때 이웃이 거의 안 늘었어요. 그 당시가 한 삼천 명 정도였거든요. 다 일회성 조회수였던 거죠. 그러니까 뭔가 그때 글을 쓰면서 어, 밑빠진 독에 물붓기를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뭔가 공허함 같은 게 든다고 해야 되나? 내가 블로그를 하는 이유가 어, 이 조회수를 올리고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거지만 댓글도 하나도 안 달아주고 딱 이제 그냥 정보만 정리한 글만 있으니까. 근데 제가 블로그를 이제 계속 운영하면서 고민을 많이 했을 거 아니에요. 그때 든 생각이 경제 주제 안에서도 여러 가지 주제가 있잖아요. 근데 그때 테크라는 걸 명확하게 잡고 음, 또 제가 지금 그 당시에 부수입을 또 벌고 있었으니까 이 부수입을 벌었던 이야기를 좀 써보자 싶었어요. 그래서 그때 위탁 판매 이야기를 어, 시리즈로 블로그에 연재를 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이때 이웃이 정말 하루에 막 육십 명, 칠십 명씩 많이 늘었어요. 이 똑같이 노출이 되는데 이 정보성 글도 똑같이 노출이 되고 위탁 판매 이야기도 똑같이 노출이 되는데 무슨 차이였을까요? 제가 썼던 위탁 판매 글에는 어, 제 이야기가 들어있었잖아요. 저만이 할 수 있는 그런 이야기. 그래서 그때 전 느꼈어요. 이 사람들은 뭐 정보도 많이 찾고 있지만 이 정보보다 진심에 반응한다는 걸 그때 느꼈어요. 여러분들도 많이 느끼셨을 거예요. 누군가의 블로그에 들어갔을 때 뭔가 나랑 결이 맞는 것 같다? 어, 이야기가 재밌네? 어, 글을 잘 쓰네? 이렇게 느낀 블로거들이 한 명쯤 있으시잖아요. 아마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그 블로그에는 그 블로거만의 어, 생각, 그리고 경험담, 뭐 가치관 같은 그 사람의 얘기가 반드시 들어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글들로 우리는 블로그를 이제 브랜딩하고 또 다시 내 블로그로 찾아올 수 있는 이웃도 만드는 거죠. 좋은 글은 결국엔 네이버도 알고 사람들도 알아요. 그리고 이제는 네이버에 홈피드라는 게 생기면서 앞으로 콘텐츠가 더 중요한 시점이 되었는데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앞으로 블로그에 글을 쓸 때 좀 더 진정성 있는 글, 정보 글을 쓰더라도 거기에 뭐 나의 견해나 나의 관점 이런 내용들을 추가로 덧붙인다면 더 좋은 음, 포스팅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야기한 블로그가 안 되는 이유 다섯 가지를 다시 정리를 해볼게요. 첫 번째, 네이버에서 운영하는 공식 블로그를 보지 않는다. 두 번째, 포스팅 제목 짓는 걸 쉽게 생각한다. 세 번째, 블로그 주제가 분명하지 않다. 네 번째, 통계를 보지 않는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개성 없는 글만 쓴다. 저는 회사를 다니고 육아를 하면서 블로그를 키웠는데요. 그래서 누구보다 블로그가 키우기가 힘들고 어렵다는 걸 알고 있어요. 저도 너무 힘든 순간이 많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좀 현실적으로 블로그를 잘 운영할 수 있는 방법, 또 수익화를 하고 꾸준히 블로그를 운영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어, 요 채널에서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구독을 눌러주시면 앞으로 저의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구독까지 눌러주시고요. 저는 그러면 또 다음에도 좋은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